2022년 12월 5일 예심찾기. 주님, 감사합니다. 하루를 정리하며 나를 볼 때는 늘 부족함만 보입니다. 그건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게으름이거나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게 하는 분주함으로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주님, 제가 계속 변화되어지길 원합니다. 주님, 도와주세요. 그리고 24시간 기도꿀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는 마음 놓고 편하게 히브리어 선포하며 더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기도가 일방통행이 되지 않고 1분 1초라도 내 욕심이 아닌 영혼 구원의 간절한 마음으로 변화되어지게 하옵소서. 기도꿀지기로 수고하시는 원장님, 팀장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요즘 교회 안에서는 집사님들과 워십 연습을 하면서 서로를 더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모두 다 목마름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싶어하는 열정이 느껴집니다. 그동안 코비드의 영향으로 서로 서로 소통 없이 살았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소통이 안 되다 보니 웃음도 사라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주님, 주님과의 소통과 웃음도 찾아가게 하옵소서. 그렇게 하며 함께 더 연합으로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